겨울철이 되면 늘어나기 시작하는 다양한 사고들, 특히 미끄러지거나 스키, 스노우보드와 같은 겨울 스포츠 중 넘어지는 일이 빈번히 발생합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부상을 경험하게 되며 특히 척추에 압력이 가해져 발생하는 요추압박골절은 단순 부상을 넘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치료는 물론 중요한 문제지만 사고 후 남는 후유증과 그로 인한 보상 청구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보상을 제대로 받지 못해 억울함을 느끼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요추압박골절은 넘어지거나 떨어지는 사고로 인해 척추뼈가 눌리는 형태로 부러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에는 작은 충격만으로도 쉽게 골절이 발생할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골절을 겪게 되면 강한 통증과 함께 움직임이 제한되며 치료 과정에서 엑스레이, 엠알아이 등을 통해 상태를 확인합니다. 경우에 따라 수술이 필요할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충분한 휴식을 기반으로 한 보존적 치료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치료가 끝난 이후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병원비와 입원비, 수술비 등에 대한 보험금을 청구하며 마무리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큰 보상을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후유장애 보험금입니다. 후유장애란 골절로 인해 척추가 변형되거나 영구적인 운동 제한이 남았을 때 이를 기준으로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척추의 변형으로 인한 지속적인 불편함이 남는다면 가입한 보험 약관에 따라 후유장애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몇 가지 걸림돌이 있습니다. 먼저 치료를 담당한 의사가 후유장애를 진단해주는 경우가 드물고 이에 따라 명확한 서류 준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상태가 후유장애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거나 삭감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후유장애 보상을 제대로 받으려면 장애 진단서 작성과 보험사와의 분쟁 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약관에 근거한 정확한 자료를 준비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해야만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추압박골절로 인한 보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수적입니다.